올해 전 세계 오십 개국에서 중요한 선거가 치러질 예정인 가운데 최근 몇 년간 급속히 발달한 인공지능 기술이 선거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을 비롯 러시아, 인도, 멕시코 등에서 선거가 열려 이십억 명 이상이 투표소로 향할 예정이며 한국에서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내년 사월 치러집니다. 전문가들은 가짜 이미지 등을 쉽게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도구가 더 정교해지면서 선거를 앞두고 허위 정보가 어느 때보다 더 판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제어할 수 있는 온라인상의 안전장치는 전보다 약해진 탓에 가짜뉴스의 급속한 확산이 선거판을 뒤흔들 위험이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에이피통신은 이십육 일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는 몇 초 만에 조작된 이미지와 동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정교한 에이아이 도구가 나온 이래 치러진 첫 번째 선거가 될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에이아이 전문가인 워싱턴대 명예교수 오런 에치오니는 사악한 버전의 딥페이크 이미지가 투표를 며칠 앞두고 소셜미디어에 퍼질 경우 사람들이 쉽게 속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아이 도구는 특정 커뮤니티를 겨냥해 오해의 소지가 있는 메시지를 생성해 내거나 공식 정부 사이트처럼 보이는 가짜 웹사이트로 투표 절차에 관한 허위 정보를 공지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관련 규제는 아직 마련되지 않은 상태로 미 의회와 연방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치인들이 에이아이 생성 기술 규제에 관하여 아직은 어떤 규칙이나 법안도 확정된 게 없습니다. 정치 관련 에이아이 딥페이크 관련 규제는 각 주에 맡겨진 상황으로 일부 주에서는 딥페이크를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지만 법 위반 행위를 지속해서 적발해낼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소셜미디어 업체들의 규제 정책도 최근 더 후퇴했습니다. 최근 프리프레스의 보고서에 따르면 혐오 콘텐츠, 허위 정보와 관련해 미디어 보호 정책을 없앤 사례는 도합 열일곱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X뿐 아니라 메타와 유튜브도 최근 비용 절감을 위해 콘텐츠 감시 업무 담당자 수가 전보다 적어졌으며 이로 인해 지난 대선보다 이천이십사 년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틱톡과 텔레그램이나 왓츠앱이나 위챗 같은 경우 비공개 채팅이 이뤄지는 탓에 그 안에서 잘못된 정보가 퍼지는 것을 외부에서 확인하기가 어렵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가짜뉴스가 후보들의 경쟁을 과열시키고 선거 절차에 대한 불신을 유발해 패배 진영이 선거 결과에 불복하게 하고 폭력적인 행동을 일으키도록 부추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대선에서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선거가 조작됐다는 주장을 펼쳐 지지자들의 일월 육일 의회 난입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허위 정보를 추적하는 초당파적 단체인 민주주의 안전연합의 선임 연구원 브렛 셰퍼는 민주주의에 대한 유권자들의 불신이 커지면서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선거와 관련된 정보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민주주의는 작동을 멈추게 된다며 허위 정보가 심해지면 지난 의회 난입 사태는 워밍업처럼 보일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선거관리당국은 음모론 대비를 위해 투표 절차를 설명하는 팀을 각 지역에 파견하고 허위 정보를 모니터링하거나 개표 장소의 물리적인 보호 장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주 총무장관 지나 그리스월드는 선거 업무 종사자들을 조명하는 소셜미디어 티비 광고를 통해 힘든 싸움이지만 적극 대처해야 한다며 허위 정보는 오늘날 미국 민주주의의 큰 위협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이상석 기자입니다.